속보입니다. 현실에서도 버그가 일어난다고 합니다. 아빠 회사 갔다 올게. 자, 버스 카드가. 어? 뭐야 아빠 왜 집에 다시 왔어? 아, 물리엔진 버그 났네. 집에 온 김에 화장실 좀 갔다 가야겠다. 자, 바지 내리고.
어이씨,
뭐야? 아니 밥 먹는데 갑자기 그걸 왜 보여줘? 미안 미안. 또 물리엔진 버그 났다. 아니 반찬으로 고추를 갑자기 왜 주냐고. 미안하다. 진짜 갈게. 자기야 왔어? 우리 오늘 뭐 먹을까? 뭐야 왜 대답을 안 해? 햄버거? 아, delay 버그구나. 싫겠다. 대답했어. 자기 나 좋아하는 거 맞지? 어, 싫어. 이 대답은 delay고 진짜 답은? 아니 싫어. 이런 씨, 나는 자기를 얼마나 좋... 아이 뭐 말을 그렇게 해. 꺼져. 불렸다. 아이 자기야 이 오빠 집에 왔잖아. 조심하고 좋은. 아, 버그 때문에 되는 게 없네. 아빠 여기서 뭐해? 또 버그 걸렸어? 좋아요가 안 눌려. 이거 눌러도 안 돼. 예? 좋아요가 안 눌린다고요? 내가 그걸 어떻게 믿어요? 아이 어떻게 믿긴. 눌러보면 아는 거지. 그런가? 눌러볼까?